안녕하세요. 오늘은 근의 공식을 이용하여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완전제곱식을 이용하면 어떠한 형태의 이차 방정식이라 할지라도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일반적인 식을 구할 수 있는데 이것을 근의 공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여 근의 공식을 유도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근의 공식을 이용하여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 봅시다. 음, 근의 공식을 유도하기 전에 먼저 완전제곱식을 이용하여 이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해를 구하여 봅시다. 자, 먼저 양변을 x제곱의 계수로 나눕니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좌변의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합니다. x제곱 플러스 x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왼쪽에 있는 식을 완전제곱식으로 만들려면 x의 계수의 일에 이분의 일을 제곱한 값을 양변에 더해야 합니다. 따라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자, 이를 이로 나누면 이분의 일이죠. 따라서 이분의 일의 제곱이 양변에 들어갑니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됩니다. 좌변을 정리해주면 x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고 우변을 정리해주면 사분의 삼이 됩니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방법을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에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뭐랬죠? 네, 양변을 x제곱의 계수로 나눕니다. 여기서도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는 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했죠? 네, x제곱 플러스 a분의 bx는 자, 이항시키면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a분의 c가 됩니다.
왼쪽을 완전제곱식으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a분의 b를 이로 나누어야 합니다. 자, a분의 b를 이로 나눈 값이 얼마냐면 바로 이에이분의 b죠. 이에이분의 b를, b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주면 자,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자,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줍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c 플러스 자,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이니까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이 되죠. 자, 오른쪽을 정리해주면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이 되고요. 자, 오른쪽을 정리해주면 사에이 제곱분의 자, 요게 위에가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사, 그쵸, 에이씨가 되죠? 그리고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자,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냈으니까 이제 제곱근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주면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자, 여기다 루트를 씌우는 거니까요. 사에이 제곱은 얼마가 되냐면 이에이로 나오고요. 자, 이 위에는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자, 이걸 x는으로 하나로 나타내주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되겠죠. 네, 이와 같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로 나타내어지는 이러한 값을 우리는 근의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은 이차 방정식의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의 꼴로 나타나, 나타내어졌을 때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로 나타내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요때 요 x의 값을 우리는 근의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근의 공식이라고 하는 것은 x제곱의 계수와 x의 계수 그리고 상수항을 알면 대입해서 해를 구하는 네, 대입해서 해를 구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에만 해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여 봅시다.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일 때 a는 이고요. b는 마이너스 삼, c는 마이너스 사입니다. 즉 a는 이, b는 마이너스 삼, c는 마이너스 사. 이것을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 대입해 보면 네, 분모는 얼마가 되냐면 사가 되죠. 자, 분자는 얼마냐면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식을 정리해주면 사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플러스 삼십이가 되죠. 따라서 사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일이라는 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는 일이고 b는 사, 그리고 c는 일입니다. 자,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 대입해 보면 분자는 이가 되고 분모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이 돼서 예, 마이너스 사만 빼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식은 정리해보면 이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고요. 자, 십이가 밖으로 나오면 이분의 마이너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됩니다. 자, 여기서 약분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방정식의 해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 됩니다.
자, 진단평가 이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는 영의 근이 x는 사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의 공식에다 일단 대입을 해주면 음, x는 자, 이에이니까 얼마가 되냐면 사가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b이므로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b제곱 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곱하기 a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식과 이 식과 지금 여기 있는 이 식을 비교해 보면 일 마이너스 팔 에이가 십칠이 되어야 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에이가 십육이 되므로 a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상수 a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자, 진단평가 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k는 영의 한 해가 x는 삼 마이너스 루트 칠이라면 상수 k의 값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음, 근의 공식에다 대입하는 방법도 있고 또 이제 해가 삼 마이너스 루트 칠이니까 삼 마이너스 루트 칠을 x의 값에 대입해서 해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여기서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는 이에이니까 이분의 자, 마이너스 b니까 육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육 마이너스 사 곱하기 k와 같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분의 육 플러스 마이너스 자, 사가 루트 앞으로 밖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이 루트 자, 얼마가 되나요? 구 마이너스 k가 됩니다. 이 식을 정리해주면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 마이너스 k가 되, 되죠. 자, 그러면 구 마이너스 k 값이 얼마이면 되냐면 칠이 되면 되겠죠. 자, 따라서 k의 값은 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배운 범위 내에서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학습하신 내용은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입니다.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이 있을 때 근의 공식이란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값을 말합니다. 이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영보다 커야 해가 될 수 있음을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확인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